안녕하세요. 가성비 창고입니다. 저렴한데 평점도 정말 좋은 가성비 인기 제품 100셋 10 준비했습니다. 1번 LED 달 조명. 가정에서 모던하게 인테리어로 포인트 줄 수 있는 LED 달 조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까이에서 보아도 멀리서 보아도 너무 멋진 문라이트 달 조명입니다. 가정이나 사무실, 사업장에서 정말 포인트로 좋은 제품입니다. 24cm에서 100cm까지 사이즈가 5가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Warm white, cool white의 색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기까지 화보 같은 달 조명으로 멋지게 인테리어 해보세요. 2번 싱글 인덕션 전기레인지. 가정에서, 캠핑장에서 어디에서나 조리할 수 있는 인덕션 전기레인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물 끓이기는 물론 고기 굽기, 탕 끓이기 등 높은 전력을 필요로 하는 요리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최대 2200W의 전력으로 요리를 하는데요. 저항 철사 적외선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전자파에 안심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리, 세라믹, 스테인리스 등 모든 조리기구를 이용해 요리할 수 있습니다. 3번 BUDI 다기능 케이블 수납 박스. 요즘 전자기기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 충전, 연결 방법이 달라서 불편한 적 있으실 텐데요. 이거 하나면 호환 끝인 다기능 케이블 수납 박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보면 SD카드 6개, 유심칩 2개, C타입 젠더, 마이크로 젠더, USB 젠더 3개 등이 있습니다. 직사각형의 바 형태로 되어 있어서 가방에 휴대하기에 용이합니다. 수납만 하는 것이 아니라 메모리 리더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멀티박스인 이 제품 꼭 이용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4번 비접촉 전압 테스터. 집에 많은 전자기기를 가지고 계시는데 관리는 잘하고 계신가요? 코로나로 관리자 부르기도 쉽지 않은데 비접촉 전압 테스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2V부터 1000V까지의 전압을 감지하고 소리와 빛으로 경보를 해주는 제품입니다. 레이저로 포인트를 주고 신호 강도에 따라 신호 표시등이 켜집니다. AAA 배터리 2개를 넣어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어디에서나 휴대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구매자 후기가 168개로 만족도도 정말 높은 제품입니다.
5번 다기능 전기 주전자. 차를 끓일 때 눈으로 보며 끓일 수 있는 다기능 미니 전기 주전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에 필터가 내장되어 있어서 차를 침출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스테인리스 재질은 녹, 스케일링을 방지해주고 냄새가 남지 않고 세척이 쉽습니다. 600ml의 용량으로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사무실이나 여행 중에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물, 차, 수프 등을 끓이고 온도를 유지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단 버튼과 LED 표시 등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6번 아트 조명 선반. 침실에 콘솔장을 두기 어려운 곳에서 설치하면 좋을 아트 조명 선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명뿐만 아니라 USB 젠더가 있어서 휴대폰, 태블릿 등의 전자기기를 충전하기에도 좋습니다. 폭 14cm의 좁은 공간에서도 32cm의 여유 있는 곳에서도 공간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휴대폰뿐만 아니라 책, 안경 등의 개인 소지품을 올려놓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조명은 버튼을 눌러서 웜 라이트와 화이트 라이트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7번 에어 라운지 의자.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라운지 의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공간을 차지할 수 없을 때 사용하기 정말 좋은데요. 필요 없을 때에는 공기를 빼서 접어 정리하면 됩니다. 옵션에 포함된 전기 펌프로 3분이면 완성이 되는 제품입니다. 컵을 거치할 수 있어 편리하고 부드러운 소재로 더욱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8번 문 창문 방풍 실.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어디서 이렇게 바람이 들어오나 싶으실 때 있으시죠? 방풍뿐만 아니라 방음, 방진까지 되는 도어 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가정도 얼마 전에 문틀과 창문틀까지 모두 도어 실을 설치했는데요. 정말 차가운 바람이 거의 들어오지 않고 뿐만 아니라 소음도 감소시켜주는 제품입니다. 창문 두께에 맞는 실을 선택하셔서 쾌적하고 안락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9번 미니 홈 히터. 추운 겨울 날씨 되면서 집에 오래 머무르게 되는데요. 가성비도 좋고 평점도 좋은 전기 히터 소개해드릴게요. 우드 다리로 인테리어로도 좋은 제품인데요. 2초 안에 급속 가열이 돼서 최대 1000W의 전력으로 급속 고온 난방이 가능합니다. 난방뿐만 아니라 냉각도 가능해서 사계절 이용할 수 있습니다. 45dB의 적은 소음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10번 울트라 창문 로봇 청소기. 유리창 청소는 늘 하고 싶지만 쉽지 않은데요. 맘카페에서도 입소문이 난 로봇 청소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리모컨이 함께 들어있어서 사용하기 더 편리하고 정교하게 청소할 수 있는데요. 70rpm의 회전력과 최대 5600파스칼의 흡입력으로 유리창에 단단히 붙어서 청소합니다. 유리창뿐만 아니라 욕실 타일, 화장대 등 제약 없이 필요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 로봇 청소기로 유리창 밖 시야를 깨끗하게 유지해보세요.
왜 이러는 걸까요?
只有我想不到，没有你咬不到。你别捂着鼻子了，咬啥了？榴莲你都敢咬啊？你不想要嘴了是吗？啊？不扎嘴吗？嘴不疼吗？